한 얼마 전부터 한쪽 눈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병원 가려고 하는데 세정거장인데 어, 걸어갈까 했는데 마침 버스가 지금 오고 있어서 버스 타고 가려고요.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어, 버스 세정, 어, 저희 집 저긴데 저희 세정거장 걷기가 귀찮아서 왔어. 안과 한쪽 눈이 계속 너무 뿌옇고 계속 눈물 나고 머리까지 아프고 어, 계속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집 바로 앞에도 안과가 하나가 있는데 너무 불친절하고 되게 별로라 여기 새로 큰 또 안과가 하나 생겨서 일로 와봤습니다. 어, 집 바로 앞에 안과가 하나가 있는데 좀 그래. 그래서 여기 새로 생겼네요. 음.
혹시 어떤 것 때문에 오신 걸까요?
한쪽 눈이 지금 많이 불편하고요. 그러니까 뭐가 좀 초점도 많이 안 맞고 갑자기 막 초점도 잘 안 맞고 왼쪽 눈이요.
네. 어느 쪽 눈이 그러세요? 왼쪽 눈이요?
그 다음에 좀 뿌연 느낌? 그리고 항상 이렇게 눈물 계속 흐르고.
언제부터 그러셨을까요?
한 두 달 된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되셨고요. 눈에 대해서 수술하신 거 혹시 있으실까요?
없어요.
전혀 없으세요?
네.
고혈압이나 당뇨 혹시 있으실까요?
없어요.
전혀 없으시고요.
와. 어, 병원이 새로 생겼는데 장비들이 다 새삥이네, 새삥. 이렇게 검사, 안압 검사랑 그 각막 검사까지 다 하고 망막 검사까지 하고 이 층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진료센터. 의사 선생님 만났는데 검사를 받으러 다시 일 층으로. 네. 안녕하세요. 아, 제이드입니다. 좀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안과를 왔는데, 아, 나 지 대전에 그 둔산동의 효안과에 원장님도 선배님이고 거기 실장님도 저희 학교 선배님이신데 <laughs> 나 여기 안과 온 거 걸렸어. 아, 왜 이렇게 뭐 남의 거 훔쳐먹은 것처럼 <laughs> 미안하냐? 어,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혹시 오늘 뭐 보험이 안 된다든지 그러시나요?
보험이 무슨 얘기죠? 잠시, 잠시만요.
음, 마- 만약에 이게
처방이 비보험으로 나왔다고요? 그럼 제가 가서 물어보고 올게요. 아니, 안구건조증인데 왜 이게 비보험이 되지?
네네. 네, 가서 일 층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네, 지금 확... 아, 여기 또 안과 또 실수하시네 또. 아, 제가 이쪽이 뭐 마이봄샘 이게 지금 막혀 있대요. 그래서 좀 너무 심하대요, 안구건조증이. 그래서 수술을 했으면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약을 먹어보고 수술을 결정하겠다라고 했는데 처방전을 주셨는데 비보험이에요. 그래서 이거 처방전이 왜 비보험으로 돼가지고 아, 병원에서 처방전을 <laughs> 비보험으로 발급을 해주신 바람에 야, 나 여기, 여기 있는 거 걸렸어. 휴양 바로 문자 왔어. 뭐 하냐고 거기서. 처음 와봤는데 실수하시네. 처방전을 잘못 끊어줬어. 아, 효과과 원장님이 아니고 효과과 시, 어, 여기 실장님한테. 아, 예. 아이고, 체크 안 해주셨으면 돈 많이 낼 뻔했네요.
네, 네. 어, 바로 약 드릴게요.
네.
인공 눈물은 하나씩 뜯어가지고 하루 정도 쓰고 버리시면 되시고요. 이거는 뮤신이랑 수분 채워주는 안구건조증 치료제고, 처음에 뮤신 좀 빨리 올라갈 거고 수분이 천천히 올라갈 겁니다.
네.
그래서 뮤신 때문에 좀 끈적끈적하거나 좀 눈곱 낀다 생각하시는데 약 때문에 그런 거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네네.
수분 자연스럽게 따로 올라가면서 나중에 건조증 치료되실 겁니다.
아, 그냥 하루에 네 시간 간격으로 하면 되고, 예, 이, 불편할 때 수신을 쓰고요.
네, 요거는 눈 불편할 때 수시로 쓰시는 건데 만약에 맞추실 거면은 요거 먼저 놓고 오 분 있다가 약 넣으시면 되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내가 봤을 땐 그, 뭐, 나는 걱정했던 게 백내장일까봐, 백내장일까봐 왔는데 몇 달 전부터 한쪽 눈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너무 막 아프고, 막 머리도 아프고, 머리도 띵하고. 아, 여기는 시장 때문에 지나다닐 수가 없어서 도로로 다녀야 되겠다. 너무 아파서 눈물 계속 나고 따갑고 막 그래서 이제 병원에 왔어요. 병원에 왔고 집 앞에 안과를 갔었는데 너무 불, 불친절해 거기는. 내 옛날에 <laughs> 백, 백화점 명품관에서 만났어, 저 원장님, 여자 원장님. 아, 근데 너무 불친절해. 그래서 어, 여기 병원이 새로 생겼는데 병원이 삼 층이야. 사 층? 통째로 안과인데 되게 잘 보시네. 잘 보시고 막 그 장비도 다 세핑이고 직원도 되게 많고 되게 친절하고. 그래서 보니까 뭐 여기 눈 밑에 마이봄샘이라고 무슨 이렇게 뭐 막 있는데 거기가 지금 다 막 꽉 막혀 있대. 그래서 기능을 전혀 못 한다고 해서 수술을 하라고 하셨는데, 수술은 그 레이저로 하는 수술이 있는데, 어, 그래서 내가 오늘 하시겠냐고 해서 <laughs> 아, 나 안 한다고, 나 마음 먹고 오겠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약 이 주 동안 약 좀 넣고 이게 개선이 안 될 거래. 뭐, 어, 지금 뭐 마이봄샘? 마이봄샘 뭐였는데. 그래서 이제 왔고, 여기에, 아, 여기 혼술 야, 시, 나 오늘 어, 손님 없나? 아, 아 연탄에 혼자 술, 순한, 아, 어, 여기 시장. 야, 치킨, 치킨 냄새 끝내준다. 치킨 진짜 맛있겠다. 와, 치킨 냄새 끝내준다. 야, 병원 앞에 여기 병원 골목인데 앞에 장이 많이 섰네. 유명하거든요, 맛있기로. 근데 불친절해. 지금 사람이 없어서 혼자 가서 먹기도 좋긴 한데, 여기 갔다가 또 괜히 막 사람들 많아지고 북적북적 되면 그러니까 일단 저쪽으로 내려가 보자. 여기서 집까지는 한 버스로 세 정거장이거든요. 버스 세 정거장인데 올 때는 올 때는 버스 타고 왔어요. 버스 타고 왔고, 음, 갈 때는 밥을 먹고 가려고. 석갈비, 막국수, 삼계탕. 저 집도 맛있긴 한데 일 인분이 될까 모르겠다. 여기 시장이 옛날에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엄청 크게 쓰네. 먹거리가 되게 많은데. 와, 엄청 맛있겠다. 이거 뭐야. 아, 풀빵이다. 금요장이라 그러나? 어, 어, 대구 왕볼떼기? 다크맨님 오늘 소주 사주세요. 아, 여기 오뎅도 판다. 이런데 좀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으면 참 축제 같고 좋은데 이런 게 없어. 그죠? 나는 좀 이렇게 조금 조금 해가지고 술 한잔 먹고 들어갈 걸, 들어가고 싶은데, 야, 여기 <laughs> 못 지나가, 여기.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나 인, 나 지금 도로로 다니고 있어. 이거 봐봐. 나 이거 지금 인, <laughs> 도로로 다니고 있어. 인도를 못 다녀. 뭐라고 할 수는 없지. 아, 근데 약 뿌리니까 훨씬 눈이 좀 편안하다. 약 뿌리니까 눈이 좀 편안하다. 그동안 너무 아팠어요. 이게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조명이 너무 세니까 맨날 앉아가지고. 아, 치킨도 좋은데? 아, 저 후라이드 치킨 냄새 끝난다. 어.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튀김. 내가 오징어 튀김 되게 좋아하거든. 아, 진짜 맛있겠다. 사가고 싶은데 들고 다닐 수가 없어서. 와, 여기 장 진짜 크게 쓰네. 예전에는 저 끝에 한 오십 미터? 이 정도밖에 없었거든? 근데 여기 지금 몇백 미터가 다 장으로 변했어. 여기가 저 뒤에 여기 요, 요 아파트가 우리 조대환 씨 있죠? 정캠 때 왔던 가수 조대환 씨. 조대환 씨 여기 살아요. <laughs> 우리 옆동 살아요. 옆에.
나 혼자 사부작 사부작 고기 구워 먹고 싶은데 왕돈가스, 칼국수, 꼼장어, 막창, 숯불구이, 왕족 골갱이국밥, 과메기, 소해장국. 나 여기 가서 혼자 먹을까? 여기 코다리 냉면 유명해. 여기 코다리 냉면 기억난다. 예전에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캠핑 갔다가 와가지고 여기서 먹은 적이 있었어. 여기가 대전 시민회관이에요. 우리 어렸을 때 여기 시민회관에서 우레메 뵀었잖아. 우레메. 우레메 보러 왔었는데 기억나지? 팔십 년대 우레메 보러 왔었는데. 보쌈이 이만 팔천 원, 가오리 보, 보쌈 순, 저, 보쌈 저녁 특선은 뭐야? 어? 보쌈 저녁 특선이 있어. 그럼 혼자 먹어도 될까? 안녕하세요. 혹시 저녁 특선 일 인분도 되나요? 저녁 특선이 일 인분도 돼요? 아, 가능해요? 그럼 먹고 갈 수 있을까요?
네.
집어 쓰고 우는데 와, 죽고 싶더라고 진짜.